에어소프트 건이나 수정탄 전동건으로 사격할 때 단순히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확인하는 것은 조금 아쉽죠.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에어소프트 전용 메탈 타겟입니다. 종이 타겟이나 플라스틱 타겟과 달리 메탈 타겟은 총알이 맞는 순간 팅 하고 경쾌한 금속음을 들려주기 때문에 맞았는지 즉시 확인할 수 있고 훨씬 더 짜릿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반복되는 사격에도 내구성이 뛰어나 쉽게 부서지지 않으며 명중 시에는 스틸 고유의 경쾌한 사운드를 내며 제자리에서 회전합니다. 혼자서도 실전 같은 사격 훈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내든 야외든 어디서든 설치 가능하고 팀별 경기나 개인 훈련에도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액세서리. 에어소프트를 더 실감나게 즐기고 싶다면 클로빅의 이 메탈 타겟이 바로 답입니다. 이번에는 한 번에 세 발씩 발사되는 수정탄 전용 샷건을 이용해서 격발을 해보겠습니다. 탄착군이 넓은 샷건의 경우엔 여러 타겟을 한 번에 맞추는 재미까지 느낄 수 있고요. 메탈 타겟을 여러 개를 연결시키면 한 번에 여러 타겟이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4세용 비비탄보다 조금 더 파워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회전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수정탄 전동건을 이용해서 단발 사격을 하는 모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탄을 발사하는 에어소프트 건을 사용했을 때도 매우 신나는 사격을 할 수 있지만 수정탄을 이용해서 사격했을 때는 타겟에 맞은 수정탄이 이렇게 산산이 부서져서 타격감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메탈 타겟의 사운드는 아주 경쾌하고 맑습니다. 이번엔 15m 거리에서 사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5m 거리에서는 표적이 맞았는지 눈으로 확인하기 조금 어려운데요. 메탈 타겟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사운드만 듣고도 표적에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수정탄 특성상 기탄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연발을 끊어서 사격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에어소프트 건으로 사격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수정탄 전동건이었으나 비비탄을 쏠 수 있도록 개조된 DS사의 AK105입니다. 타겟에 적중하는 모습이 눈으로 확인되지는 않지만 소리로 명확하게 타겟에 적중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조금 가까운 거리에서 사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확인하신 메탈 타겟은 클로빅에서 협찬으로 제공해주신 제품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메탈 타겟 하나를 삼각대를 이용해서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회전 스틸 타겟을 여러 개를 이용해서 사격을 진행했고요.
보고 계신 제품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여러 개를 구입하여 아까같이 구성하고 사격도 할 수 있지만 보시는 단품만으로도 충분히 메탈 타겟의 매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 한 분을 추첨해서 현재 보고 계신 스틸 회전 메탈 타겟 한 제품을 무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PlaSSo 채널 구독과 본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이벤트 신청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한 분을 추첨해서 스틸 회전 메탈 타겟을 무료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9월 21일 일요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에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으니 유튜브 커뮤니티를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